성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역대상 7장입니다. 역대상 7장에서는 앞에서 언급되지 않았던 나머지 지파들의 계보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요단강 서편 지역에 위치한 6지파의 족보입니다. 1절에서 5절까지 잇사갈 지파, 6절에서 12절 베냐민 지파, 13절 납달리 지파, 14절에서 19절 므낫세 지파, 20절에서 29절 에브라임 지파, 30절에서 40절까지 아셀 지파입니다. 유다의 북쪽 지역에 있었던 이 6지파들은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의 멸망을 당하고 함께 포로로 잡혀간 운명 공동체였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부터 고국으로 귀환할 때 베냐민, 에브라임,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후손들은 유다 자손들과 함께 에스라가 이끈 예루살렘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역대상 9장에서 더 자세하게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요, 12지파 중에서 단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요단강 서편에 위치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족보에 대해는 생략하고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학자들은 두 가지의 견해를 피력하는데요. 하나는 원히브리 원문이 너무 훼손되어 알 수가 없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단지파라는 곳은 전통적으로 죄악의 본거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지파와 함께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위치한 스불론 지파도 지리적 접근성 때문에 다른 지파들보다 쉽게 유혹을 받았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북왕국 역사를 하나님의 구속 역사로 간주하지 않는 역대기 성경 기자에게는 이런 악행과 우상 숭배의 범죄는 매우 심각한 문제였기 때문에, 그래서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불신앙에 빠졌던 단과 스불론의 계보를 의도적으로 삭제했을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과 스불론 지파의 계보가 왜 생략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앞장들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특징적인 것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족보는 본문 위에도 역대상 8장 전체와 9장 35절에서 44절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소개되고 있는 것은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나름대로 중요한 역할을 하였기 때문일 거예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신실한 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로보암이 북왕국을 창설할 때 베냐민 지파가 다윗 왕국과 함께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런 선택을 중요시했던 것 같습니다. 역대기 성경기자는 다윗이 아직 왕이 되기 전부터 그를 도운 많은 베냐민 출신의 용사를 기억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뛰어난 전사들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역대상 12장에서도 다시 소개합니다. 활과 물매를 담당했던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이 다윗을 도운 첫 번째 사람이란 사실을 자랑합니다. 그러므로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다윗을 도운 조력자들이 되었고 예루살렘과 끊임없는 관계를 유지했던 지파였던 것입니다. 14절에서 므낫세 지파의 족보 소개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니. 이 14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므낫세의 아들은 그의 첩 아람 여자가 낳은 아스리엘이다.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도 이 여자가 낳았다. 다시 말하면 므낫세 지파 혈통에 아람의 피가 섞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마길이 길르앗의 아버지라고 한 이유는 마길이 길르앗 지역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아람의 영향력이 많이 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길르앗은 아람과 경계하고 있으면서 지리적, 정치적, 인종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 기자는 이 내용을 결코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역대기가 열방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조명하고 더 나아가 세계 속의 이스라엘의 역할을 정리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이스라엘과 이방 민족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20절부터는 에브라임 지파의 족보를 소개하는데요. 줄거리를 보면 에브라임의 아들들이 가드 원주민들의 짐승을 빼앗으려다가 죽는 일이 발생했고 후에 아들을 낳았는데요. 집에 재앙이 임했다 하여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고 지었습니다. 즉 고난, 슬픔 중에 얻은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 브리아의 이야기는 역대상 4장에 등장하고 있는 야베스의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분명 야베스도 그렇고 브리아도 그렇고 이들의 이름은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베스는 그 당대에 하나님의 복을 받아 지경을 넓히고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되었고요. 브리아도 자신의 대는 아니지만 그 자손 가운데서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인물이 나오는 영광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브리아의 자손들 가운데 우리의 주목을 끄는 것은 단연코 눈의 아들 여호수아입니다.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참고로 아버지 눈으로부터 에브라임까지 연결된 여호수아의 계보 속에는 성경에서 이곳이 유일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나머지 아들들의 자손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각자 그들에게 놓여있는 현실은 많이 달랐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들의 모든 삶에 지속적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각자가 세상에서 처한 상황이 다르다 해도 하나님의 세심한 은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온전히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